안녕하세요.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플래처입니다. 오늘은 다트 프로그래밍 언어 강의에서 변수와 데이터 타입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우선은 변수와 데이터 타입 관련된 내용을 보기 전에 어, 공식 사이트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좀 소개하고 있는 게 있어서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다트의 중요한 컨셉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소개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내용이 너무 많아서 일부만 좀 발췌해 왔으니까 이따가 뭐 공식 사이트 볼 기회가 있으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컨셉으로 아래와 같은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모든 변수는 객체이며 모든 객체는 클래스의 instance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primitive 뭐 이런 타입 같은 것들을 저희는 자바에서 사용하고 있었잖아요. 걔네들은 이제 객체로 보는 게 아니고 하나의 value를 이제 value와 바로 매핑된 그런 값들로 이제 보고 있는데, 여기서는 숫자, 함수, null까지도 이제 객체로 취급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다트 투 버전부터는 null safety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null safety는 어, 요새 나오는 언어들은 다들 갖추고 있는 그런 기본 소양인 것 같아요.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코틀린에서도 이런 개념이 있는데요. null pointer exception이 발생하는 거를 그냥 원천으로 차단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완전히 null을 없앨 필요는 없기 때문에 어, 변수 이름이나 뭐 이런 곳에 타입 뒤에 뭐 물음표를 붙여서 어, null을 가능하게끔 그런 식으로 세팅은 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트는 데이터 타입을 가지고 있고 generic 타입을 지원을 합니다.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니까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트는 메인 함수와 같은 top level의 함수를 지원한다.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top level 같은 어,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계층이 있다. 그러니까 이 클래스 뭐 이런 개념들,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 어느 정도 그 계층화된 표현들을 사용해줘야 한다라는 것을 내재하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다트 언어는 public, protected, private 같은 키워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바와 빗대서 설명을 했던 내용인데요. 우리는 이제 그런 접근 제어자를 이제 설정을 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다트에서는 지원해주지 않는다. 하지만 다른 라이브러리에서 사용하지 못하게끔 숨기고 싶다면은 어, 식별자 이름 앞에다가 underbar를 붙여서 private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트는 삼항 연산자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왜 이것까지 이제 중요한 컨셉이라고 표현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이 삼항 연산자를 좀 많이 활용한다. 여기 안에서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변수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강의를 얘기할 때 계속 이 강의만을 두고서 얘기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이미 자바 강의와 그런 몇 가지 Spring Boot 같은 이런 강의들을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좀 의식하고서 안 써야겠지만 일부 제가 그것과 이제 좀 빗대서 좀 아니면은 이미 얘기를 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염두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변수의 초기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는 변수를 생성하고 초기화하는 예제입니다. 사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키워드 어, var라고 하는 거, 이 variable을 뜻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식별자 이름을 넣어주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그냥 어, 세미콜론으로 끝냈다고 하면은 변수를 생성하는 과정만 거친 거지만 뒤에다가 equal을 붙여서 값을 넣어줬기 때문에 요거는 변수를 초기화하는 과정까지 거쳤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는 이제 variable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name이라는 변수는 Bob이라고 하는 이 값을 가지고 있는 string 객체의 reference를 참조한다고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코드는 아래와 같은 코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자, object 키워드를 사용해도 되고요. 왜냐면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객체는 object를 상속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자, 그 다음 다이나믹이라는 키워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다이나믹은 좀 낯선 키워드인데요. 이건 이제 variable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뒷내용에서 설명하겠지만은 dynamic은 variable 키워드와 살짝 차이가 있으니까 뒤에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예 타입을 지정해주는 string 타입으로 지정해줘서 어, string 키워드를 사용한 그런 Bob 이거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얘 같은 거 variable, object, dynamic 같은 경우에는 어, 특정한 타입이 지정되어 있지 않는 그런 키워드인데 string 같은 경우에는 이미 타입을 지정을 해서 변수를 생성하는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위에 있는 이 객체들도 저희가 이 Bob이라고 하는 이 값을 넣었기 때문에 초기화하는 과정에서 타입이 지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계속 써보면서 익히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변수에 대한 얘기는 사실 할 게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변수를 생성하고 초기화하는 거는 음, 다른 어떤 언어를 좀 다뤘다고 하면은 다 익숙하게 사용하실 거라 이 한 장으로 넘기고요. 자, 데이터 타입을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공식적으로 이렇게 아래와 같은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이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built-in types라고 해갖고 이 Dart language가 가지고 있는 어, 밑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특별하게 뭐 support 한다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건데, 자, number, 그래서 int와 double 있고요. string에는 그냥 string, boolean은 bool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list는 list, set, set, map, map 하고서 runes라고 있습니다. rune. 이거는 저희가 모바일 환경에서 쓰고 있는 그런 이모지 아이콘 같은 이제 그런 것들을 사용할 때 쓰는 거고요. 심볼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he value null 해갖고 null이라고 하는 값까지 이제 타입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데이터 타입. 자, 여기 리스트부터 뭐 이 밑에 쪽, 이쪽은 다루지 않을 예정이에요. 당장은.
여기는 천천히 살펴보고요. list, set, map은 다음 영상에서 컬렉션이라는 이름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number, string, boolean만 볼게요. 자, 주요 자료형으로 해갖고 int, double, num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numbers라고 해갖고 int와 double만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자, 자료형으로 보시면은 이 num이라고 하는 타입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int는 저희가 알다시피 integer의 줄임말로 정수형 숫자를 얘기하고요. 더블은 실수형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num, num은 정수형 또는 실수형 숫자를 모두 포함하는 그런 자료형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string입니다. string은 문자 또는 문자열의 이제 그런 타입을 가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자바에 또 이제 비교해 볼 수밖에 없는데, 자바에서 이제 문자라고 하면은 캐릭터라고 하는 키워드가 따로 있었죠. 여기서는 string이 다 포함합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bool 해갖고 boolean 타입이다. 이거는 true와 false가 들어가는 그런 값이고요. 그 다음에 variable, 자, var라고 읽겠습니다. 자, 입력을 받은 값에 따라서 자료형이 결정되는 그런 타입인데요. 이 이후에는 타입을 변경할 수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거의 일반적인 상황이죠. 하지만 다이나믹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동일하게 입력을 받은 값에 따라서 자료형이 결정되지만 그 이후에도 변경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오늘 PPT 내용은 여기서 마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제 브이에스 Code로 넘어가서 같이 어떤 예제들 조금 적어왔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